안녕하세요, 우기부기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요, 구독 한 번씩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들 구독하고 오셨나요? 오늘 나눠볼 이야기는요, 비범한 성공을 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해요. 비범한 성공을 하는 사람들, 우리가 보통 성공하고 싶다, 성공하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는 많이 하지만 정확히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많이 생각을 안 해보는 것 같아요. 가장 좋은 방법은요, 이미 비범한 성공을 이룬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그것을 조금이라도 따라 해보려고 한다면 성공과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요, 정답부터 알려드릴게요. 비범한 성공을 하는 사람들의 공통점, 다른 사람들을 자극한다는 것입니다. 자극이요. 뭐 옆에서 때려서 이런 자극을 주는 게 아니고요. 영감을 주고 꿈을 꾸게 하는 거죠. 진심을 보여주면서 상대방이 감동해서 움직이게 한다는 것입니다. 때려 그렇게 꿈을 꾸게 하면서 그 꿈을 향해서 달려가게끔 동기부여를 하는데 아주 재능을 가진 사람들이 대부분 비범한 성공을 이룹니다. 자신만의 성공을 이루고 끝내는 게 아니라요, 여러 사람들의 성공을 함께 이루도록 돕는 거죠. 사실 그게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회사에서 단순히 혼자서 막 모든 사람들과 경쟁할 생각을 하고 싸우려는 사람은요, 언젠가 이 경쟁의 늪에서 패배하거나 아니면 꾸역꾸역 살아남아서 1000명 중에서 한 명의 1인자로 올라가더라도요, 아무도 사랑해주지 않아서 오히려 슬픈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게 아니라요, 진짜 성공하는 사람은 자신보다 나은 사람을 끌어내리기보다 그런 사람을 먼저 따르고 배우고요, 자신보다 못한 사람을 찍어내리기보다 끌어주고 당겨줍니다. 그렇게 윗사람이든 아랫사람이든 자신의 편을 만들어가는 거죠. 회사뿐만 아니라 뭐 작가나 강사가 되고 싶어서 노력하는 사람들도 똑같아요. 진짜 성공한 작가나 강사가 되는 사람은요, 자신이 좋아하고 가슴 뛰는 일에 대해서 말하지 못해서 쓰지 못해서 근질근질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과 나누고 싶어서 안달인 사람들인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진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작가나 강사가 되는 겁니다. 단순히 아, 강사 저렇게 사람들의 뭔가 환호를 받고 아, 멋있겠다, 저렇게 강연석에 서면 정말 멋있겠다, 아니면 좋은 책을 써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는 거, 와 정말 멋지겠다 라는 이런 동기부여만으로 작가나 강사가 되어야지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요, 어떤 식으로 이 일을 준비해야 될지 몰라요. 수박 겉핥기 식으로 어떤 뭐 스킬 익히기에만 집중을 한다든지, 작가 수업 몇 년 하다가 또는 강사 수업 이렇게 몇 년 하다가 아, 이 길은 멀고도 험하구나 라는 생각으로 언젠가 고꾸라집니다. 접근 자체가 잘못되었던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사람, 그런 사람 주위에는요, 아주 아주 당연하게도 사람들이 모이게 됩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부자가 되는 법칙이에요. 이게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는요, 부와 명예가 따르게 되거든요. 물론 부나 명예가요, 세상을 살아가는 최대의 가치는 아니겠지만요, 타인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부와 명예를 억지로 뭐 거부해 버릴 필요까지는 없겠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요, 이렇게 이미 성공한 사람들, 부나 명예를 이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그 길을 이루었는지는 생각은 하지 않고 겉모습, 부나 명예를 이미 가진 모습만 보면서 어떻게든 돈을 많이 벌고 어떻게든 명예를 많이 얻으려는 생각에만 급급해서 그것을 가지게 한 그 본질적 이유에 대해서는 접근을 하지 못하는 거죠. 눈을 가리고 있는 겁니다. 눈에 커튼 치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다른 사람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사람, 자극하는 사람, 물론 이렇게 타인을 자극하는 것도 어느 정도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표현 능력이라든지 아니면 설득 능력이라든지 이런 능력들이 어떤 사람들은 어느 정도 타고나는 사람들도 분명 존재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이런 표현하는 거, 설득하는 거, 사람들에게 뭔가 동기부여를 해주는 걸 좋아해가지고 많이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하면서 이렇게 어른이 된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이런 능력이 타고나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존재한다고 해서 우리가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우리도 얼마든지 그 모습을 보면서 배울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하면 다른 사람에게 자극을 줄 수 있고, 다른 사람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줄 수 있고, 때로는 위로와 힐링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실생활에서 어떻게 이런 능력을 기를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해요. 자신의 삶에서요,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아주 아주 사소한 거라도 그것을 배울 때에 또는 알게 되었을 때의 그런 기쁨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최대한 주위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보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어떤 걸 배울 때 기쁨을 느끼잖아요. 외국어를 배울 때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서 보신 어떤 뭐 구간 반복 학습 방법이라든지 이런 스킬들을 알게 되면 엄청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근데 단순히 내가 이것을 나의 기쁨으로만 끝내는 게 아니라 내가 알게 된 이 기쁨이 사그라들기 전에 최대한 내 주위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꼭 연습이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그런 습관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이렇게 뭔가 알게 되고 뭔가 나에게 기쁨을 주는 어떤 일들이 있을 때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공유하는 습관을 가지다 보면요, 이런 습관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 주위 사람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들어요. 와, 너랑 같이 이야기하고 있으면 진짜 뭔가 하고 싶은 게 생겨. 와, 나 진짜 빨리 뭐 책을 산다든지 아니면 뭐 강의를 신청한다든지 빨리 시작하고 싶어. 막 이런 생각이 든다고 이야기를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저는 제 여동생이랑 예전에 통화하다가도 이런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오빠랑 통화하면 지금 막 당장 뭔가를 하고 싶어져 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솔직히 현대에는요, 하고 싶은 게 없어서 우울해하는 현대인들이 정말 많잖아요. 이런 요즘 세상에서 무언가 하고 싶게 만드는, 남들을 자극시켜주는 재주를 가진다는 건요, 때려 사람들을 모이게 하는, 사람들을 나에게 집중시키게 하는 초특급 스킬인 겁니다. 남들을 고무시켜서 소리 없이 뛰던 심장을 아주 그냥 강하게 뛰도록 그냥 바운스 바운스 시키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요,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효과뿐만 아니라 정말 부가 효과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몇 가지 소개를 시켜드리면, 첫 번째, 누군가한테 자신이 배운 것을 공유하다 보면요, 내 실력이 가장 많이 늘어요. 누군가를 가르치는 게 학습의 최대의 지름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요, 가르치는 실력이 늘어납니다. 누군가한테 영감을 불어넣는 실력뿐만 아니라 내가 가진 지식이나 스킬을 남들에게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가르쳐주는 실력 또한 늘어나요. 세 번째요, 남들을 고무시키면서 동시에 스스로가 더욱 고무됩니다. 남들에게 동기부여를 해주다 보면요, 그 어느 누구보다도 자신이 동기부여가 돼요. 저도 이렇게 살다 보면 때로 우울해지고 이런 감정의 하강, 이 나선을 이루면서 밑으로 한없이 감정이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고 진짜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 부질없다라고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진짜 감정이 계속해서 밑으로 떨어지는 거죠. 이러다가도요, 제가 영상 하나를 만들고 때로는 생방송을 진행을 하고 때로는 뭐 독서 모임을, 오프라인 모임을 진행을 하면서 제가 남들에게 뭔가를 알려주고 이야기해주다 보면 제가 더 동기부여가 되는 거예요. 제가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이것처럼 자연스럽게 자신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처하게 되는 거죠.
이거를 꼭 여러분들이 저처럼 뭐 유튜브를 꼭 하고 이렇게 뭔가 거창한 것부터 시작하지 마시고요. 주위 사람들, 친구부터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그랬었던 것처럼요. 그렇게 자신이 남들에게 고무시키는 실력을 키워나가는 겁니다. 주위 지인부터 시작해서 그 실력이 쌓이다 보면 자연스럽게 더 많은 사람들과 연결되고 싶다는 이 욕구가 충만하게 될 거예요. 네 번째, 타인의 관점에서 생각하는 훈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의 관점에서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요. 우리가 무언가를 배우다 보면 나의 관점에서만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어떻게 익히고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에만 갇혀서 오히려 학습 효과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누군가를 가르칠 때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 사람이 무엇을 힘들게 생각할까? 이 사람이 왜 지금 이걸 잘 못 배우고 있지? 이 사람은 왜 이게 재밌다고 못 느끼는 걸까? 이렇게 타인의 관점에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단순히 나의 이 지엽적인 관점에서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더 넓은 관점에서, 더 포괄적인 시선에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남들을 고무시키고 남들에게 자극을 주는 이런 습관들을 길러가는 건요, 이 제가 말씀드린 이 장점들 뿐만 아니라 정말 수도 없이 장점들이 많아요. 여러분들의 삶에서 꼭꼭 자신만의 습관으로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고요. 정리를 하자면요, 아낌없이 퍼주세요. 내가 가진 것을 남들에게 퍼줄 때, 남들과 나눌 때 내가 남들보다 뒤처지는 게 아닐까 고민하지 마십시오. 나누지 않고 내 안에만 고이 간직하고 간직하다 보면요, 내가 가진 지식과 스킬이 썩게 됩니다. 냄새가 나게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지식이나 스킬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좋은 평가는 받겠지만요, 거만하고 오만하고 고지식한 썩은 내가 나기 시작하는 순간 사람들은 떠나가게 돼요. 아무리 실력이 뛰어나도 나에게서 향기가 나지 않으면요, 사람들은 모이지가 않습니다. 아낌없이 퍼주시고 남들에게 알려주고 가르치는 걸 생활화 해보세요. 물론 상대방이 원할 때라는 이 전제 조건이 필요하지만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범한 성공을 하는 사람들의 공통점, 타인을 자극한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것으로 만드셔서 여러분들 또한 삶의 성공을 꼭 이뤄보시길 바랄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하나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기부기였습니다. 뿅! 아, 그리고요, 제가 다음 영상을 이렇게 차례대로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먼저 듣고 싶으신 컨텐츠를 아래 댓글로 적어주세요. 물론 이 안에 있는 모든 컨텐츠들을 진행을 하긴 할 테지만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듣고 싶은 컨텐츠를 바로 다음 영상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기부기였습니다. 뿅!